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지금 삼성 반도체 수출이 완전 반토막이 났다고.
오, 왜요? 네, 뉴스를 안 봐갖고.
네, 이게 이유는 여러 가지인 것 같은데, 그래서 혹시 회장 운세가 어떤지 한번 보면 어떨까요?
<laughs> 아, 예, 예, 알려주세요.
예,
네.
네,
지금?
네. 좀 회복이 돼야 될 텐데, 예, 바닥이 있는지 한번
그러게 말이에요. 한번 내가 물어봐야지, 이제. 아, 사업대가 다 그래서 다 도와주시옵소시고, 이분이 올해 지금 당장 그런 거 아니야. 보니까 할머니가 보니까 작년서부터, 재작년, 그러니까 3년 전부터 이 분이 운이 조금씩 막혔어.
어, 네.
작년까지가 꽉 막히는 형국이라 그랬어. 근데 올해도 중반 정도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사람 운세가 지금 초반에는 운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네 얘기하는 거는 음력으로 6월 정도 하면 가을 정도부터 이분이 또 괜찮고, 이분이 머리가 똑똑하고 약간 성격이 다혈질인 사람이야. 무슨지 알지?
아, 그래요?
그래서 자기가 마음에 들으면 오링을 하지만 당신이 마음에 안 들면 그쪽에서 조건이 좋아도 이 사람이 나서지 않는다 그래, 할머니가 봤을 때는. 그래서 올해까지 중반까지는 힘들 거예요 아마. 그리고 무슨 계약이 들어온다 해도 계약이 성사가 되지 않아 지금은. 이 사람 운이 없어요. 근데 중반서부터는 이 사람이 운이 괜찮아질 거야 아마. 그래서 아마 지금 새롭게 이분이 뭔가 추진하는 게 아마 가을 정도 되면은 그게 다시 회복이 될까? 그렇게 보인다는 얘기죠. 왜 그러냐면 작년서부터 올 중반까지 목까지 힘들어라는 수고, 작년 가을에서부터 내가 여기까지 차라는 형국이고, 인간의 덕이 다 하나도 없이고 다 날 도와준다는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 날 도와주지 않는 형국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구설수에도 있고 내가 관재구설도 내가 들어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전에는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만 굴러만 가도 나를 인정해주고 잘했는데 지금 그렇지 않아요. 내가 운이 없으니까. 근데 아마 가을 정도 되면 이분이 분명히 뭔가를 지금 뭐 생각하시는 게 있는 것 같아. 그게 아마 가을 정도 되면은 풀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밑바닥을 치지는 않고 조금씩 나아지는 게 가을 정도 돼야 나아진다 그래. 예, 할머니가 봤을 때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때까지 좀 기다리고 보고 봐주는 것도 괜찮은데, 이 삼성이 이 정도로 바닥치기가 처음이거든 솔직히.
아, 그러니까 주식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이 많아서.
그렇죠. 근데 어떻게 보면 중반 정도 가면 아마 조금 안정이 될 것 같아요. 이분 운으로 봤을 때는. 그동안은 운이 너무 없어갖고 뭔가가 계약을 할 것 같은데도 안 하고 뭔가 이쪽에도 도와줄 것 같은데도 안 도와주고 이러는 형국이거든. 근데 그게 조금씩 풀리기 시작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가을 정도 되면 이분 운이 또 돌아와서 괜찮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그때까지들만 좀 기다리시면 아마 주식도 안정되고 좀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